우리가 이 땅을 바라볼 때 이 땅에 육적인 것이 있고 나아가 영적인 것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땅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육적인 것이 있는 반면에 영혼이 있고 또 생명이 있고 영원한 생명도 있는 것이죠. 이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볼 수 있는가 혹은 볼 수 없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가가 결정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까? 영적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느끼고 또 믿을 수가 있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보 뒤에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6장 63절 주보 뒤에 나오죠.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예수님은 심지어 살리는 것은, 가장 나중까지 남아있는 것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영이지 육이 아니고 육은 무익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육은 무익하다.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이 땅과 건물과 이 심지어 이 몸뚱아리도 무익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혼이라는 그런 말이죠. 이 땅에서 예를 들어서 아무리 잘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서 아름다운 음식을 먹고 시간을 그렇게 부유하게 보낸다 할지라도 그것이 천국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땅의 부자가 이 땅에서 정말 멋지게 잘 나갔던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비참한 말로를 겪었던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살아갔던 그 사람들이 도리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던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3장에는 누가 등장하냐고 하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이요 이스라엘의 선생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관원이라는 말은 산헤드린 관원이라는 말인데 요즘으로 따지면 국회의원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선생이다라는 말은 랍비라는 말인데 요즘식으로 말하면 대학 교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국회의원이고 대학 교수입니다. 그는 정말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자 거듭나지 않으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자 그가 물어봅니다. 예수님, 어떻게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다시 날 수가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서 나와야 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다시 말해 이 니고데모는 가장 좋은 조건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지만 남부러울 것 없는 우리 모두가 사모하고 우리 모두가 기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 바로 그 다음 장이죠. 사마리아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이 사마리아에 사는 여인은 정오에 낮에 물을 기르러 나와야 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낮에 그 햇빛이 장렬하는 그 낮에는 유대 땅에 아무도 다니지 않습니다. 근데 왜 그 여인이 낮에 물을 기르러 나왔을까요? 부끄러워서 낮에 아무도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그 시간에 물을 기르러 나와야 했던 그런 상황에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남편만 5명이 있었던 여인입니다. 정말로 요한은 이 땅에서 가장 어렵고 형편없고 연약하고 의지할 곳 없는 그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바로 그 여인은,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아봅니다. 여러분, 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가장 뛰어난 모든 좋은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니고데모는 영혼의 문제에 무지한 사람이지만 이 땅에서 아무런 조건을 갖지 않는 정말로 형편없는 그런 사람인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이 땅의 문제하고 이 땅의 조건과 이 영혼의 문제를 알아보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은, 이 영혼의 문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예정으로 되는 것이지 인간의 조건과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는데요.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소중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다 라는 말입니다.
육신은요? 조건은요? 우리의 집은요? 우리 은행 계좌에 있는 돈은요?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인데 육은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영이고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영이요 생명은 이 하나님 말씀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은, 우리 구원을 얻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무엇을 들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이 진술 앞에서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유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살리는 것은 영혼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영혼인데, 육신이 아니라 영혼인데, 그러면 우리는 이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있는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우리의 것을 팔아서 뭘 하라고요? 구제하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뭘 만드냐고요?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없어지지 아니하는 통장을 만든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낡아지지 아니하는, 다시 말해 그것을 뚫거나 없어지거나 손해가 나는 그런 이 땅의 배낭이 아니라 영원한 배낭, 영원한 주머니를 하늘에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 하늘의 주머니는 낡아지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낡아지지 아니하는 것이다. 그래서 도둑이 그것을 이렇게 칼로 이렇게 잘라서 그 안에 있는 것을 빼앗아 갈 수도 없고 그것이 없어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배낭은 하늘에 있는 통장이다. 이 배낭은 하늘에 있는 주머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다. 다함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손해가 나지 않는 그런 보물이다 라는 말입니다. 없어지지 아니하는 보물이다. 하늘에 쌓아두었으니까 이 보물이 없어지지 아니하겠죠. 이 보물을 도둑이 가져가지도 못하겠죠. 그리고 이 보물이 녹이 있을까요?
이 보물이 시간이 지나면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가치가 떨어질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없어지지 않고 손해보지 않는 그런 하늘의 주머니를 만들고 하늘의 통장을 만들고 거기에 보물을 쌓아두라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거기에 보물을 쌓아두게 됩니까? 구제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배낭을 주실 것이고 다함이 없는 주머니를 주실 것이고 손해가 나지 않는 통장을 하늘에 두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하늘의 통장이 있을 때 하늘의 그 주머니에는 도둑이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좀도 하늘에 있는 그 금에는 좀도 먹지 않는다. 녹도 슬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손해가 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면 이 땅의 재물은 환율에 따라서 손해가 날 수가 있어요. 도적이 그것을 빼앗아갈 수도 있고 그것을 우리가 탕진할 수도 있고 몸이 아플 때 그것을 써야 될 수도 있지만 하늘에 쌓아둔 주머니와 하늘에 쌓아둔 통장과 하늘에 쌓아둔 것은 도둑도 가까이 하지 못하고 좀도 먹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늘에 그렇다면 얼마나 더 쌓아두어야 될까요? 얼마나 하늘의 이 보자기에 쌓아두는 것이 옳을까요? 마가복음 5장 24절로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5장 24절로 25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림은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림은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아멘. 하늘의 보화를 쌓아둔 사람은 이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고 하늘에 투자하고 하늘의 재물을 쌓아두며 주머니에, 하늘 주머니에 그것을 저축하는 사람은 그러한 하늘의 그러한 자기가 사용하는 이 헤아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되라는 말입니다. 되. 여러분, 우리가 쌀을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살 때 이 되로 이렇게 되어서 쌀을 샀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쌀을 이렇게 사러 갈 때 쌀집에서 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큰 되를 사용하면 많은 쌀이 담기고 작은 되를 사용하면 조그만 쌀이 담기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내가 사용하는 그 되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용하시겠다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이웃에게 구제할 때 사용했던 그 되로 하나님은 내게 사용하시겠다는 그 말씀입니다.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내가 큰 되를 사용했습니까? 내가 구제할 때 큰 되를 사용했습니까? 큰 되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나에게 갚아주실 것이고, 내가 구제할 때 작은 되를 사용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작은 되를 사용하여서 내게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천국의 그 보화를 가진 사람은, 천국의 보화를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가지게 될 것이고 더 많이 쌓아두게 될 것이고, 마치 눈덩이가 드러나듯이 더 많이 쌓아두게 될 거라. 그런 말입니다. 없는 자는, 천국의 보화가 없는 자는, 저 천국의 주머니, 천국의 배낭, 천국의 통장에 재물이 없는 자는, 다시 말해 천국에 쌓아둔 것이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 이 오늘 제목이 예수의 경제학, 이 예수교의 경제학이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우리가 이 예수교회에서 우리가 구원을 말하고 생명을 말하고 믿음을 말하지만 이 돈의 문제를 아무도 얘기를 잘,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얘기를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돈을 사용해야 되는가? 어떻게 돈을 굴려야 되는가? 이 돈의 문제를 사람들이 타부시하고 얘기하지 않는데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늘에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고 그것은 바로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쌓아두면 그것은 안전하고 도둑도 가까이 하지 않고 좀도 먹지 않는데, 이 하늘의 보화는 많이 있는 자는 더 많아질 것이요. 빈익빈 부익부죠. 우리가 경제학에서 말하는 빈익빈 부익부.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가 된다는 이 경제학 이론입니다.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가 된다는 이 경제학 이론이 영적인 상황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영적으로 부유한 자는 더 부유해질 것이고 점점 더 부유해질 것이고, 영적으로 가난한 자는 점점 더 가난해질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있는 자는 더 더 받을 것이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영혼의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일하고 받는 소득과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구제하여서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늘에 있는 보화이고 하늘에 있는 통장이며 그곳에는 도둑도 가까이 하지 않고 좀도 먹지 않는 아주 안전한, 그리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는 그런 좋은 것들이고, 이것을 많이 가진 자는 더 받을 것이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누가복음 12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너희 보물이 있는 그곳에, 우리 보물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보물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 보좌에 저 배낭에 있습니까? 하늘 통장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의 통장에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는 거죠. 내 관심도 거기에 있다는 거죠. 하늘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영원한 나라에 관심이 있고 영혼의 문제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거기에 보화를 쌓아둘 것이요, 이 땅의 삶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다시 말해 하늘에 관심이 없고 이 땅의 삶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그곳에 보화를 쌓아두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마태복음 7장 6절 말씀 함께 봅니다. 마태복음 주보 뒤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7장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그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한번 들었습니다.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고 이 땅에 안전지대를 만들면 과연 그 재물이 우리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그 재물이 우리를 도와줄까요? 그 재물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거룩한 것을, 너희의 거룩한 것을 개에게 던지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말씀은 영적인 말씀, 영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악한 자에게, 그것을 받을 만하지 않는 그런 자에게 선의를 베풀다가 상처를 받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것을 영적인 상황에서 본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이 땅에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관심을 쏟지 말고 이 땅의 것을 위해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없어질 것을 위해서 노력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의 것에 내 마음을 주고 거기에 매몰되어서 허탄한 삶을 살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귀에게 순종하면 마귀가 우리에게 잘했다고 무엇을 선물로 주는지 아십니까? 마귀에게 순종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복락의 삶을 주십니다. 근데 마귀에게 순종하면, 마귀가 원하는 삶을 살면 마귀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지 아십니까? 다 함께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봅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을 한번 찾아봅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마귀에게 순종하여서 마귀를 따라다니면서 죄를 지으면 마귀가 삯을 주는데 그 삯이 뭐라고요? 사망이라는 사망. 마귀가 너 내 종을 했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잘했으니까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수고했으니까 삯을 주겠다고 우리에게 주는 그 임금, 그 payment, 그 삯이 뭔가 하면 타나토스, 사망이라는 거죠. 이 사망은 한 번 죽는 그 사망이 아니에요. 영원한 사망을 말합니다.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사망을 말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그에게 봉사하고 그에게 헌신하고 그를 따라다니면서 그가 시키는 대로 순종하면 우리에게 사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것을 돼지에게 던지면 이 돼지는 우리를 돌이켜서 우리를 밟고 찢어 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을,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마귀에게 헌신하고 마귀를 따라다니고 우리의 재물을 마귀에게 던지며 마귀에게 충성하면 수고했다고 우리에게 삯을 주는데 그게 바로 사망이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죄의 삯은 타나토스, 영원한 멸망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신이 있습니까? 마귀를 따라다녔는데, 마귀를 위해 순종하였는데, 헌신하였는데 마귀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지는 못할 망정 우리에게 잘하였다고 영원한 사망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하와가 마귀의 말을 들었습니다. 마귀의 말에 순종하였습니다. 하와가 받은 선물이 무엇입니까? 하와가 그에게 받은 선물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마귀의 말을 들었더니 마귀가 그들에게 사망을 주고 인류에게 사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것을 마귀에게 주었더니, 돼지에게 주었더니, 개에게 주었더니 그들이 감사하기는커녕 수고했다고 칭찬하기는커녕 우리를 돌이켜서 발로 밟고 우리를 찢어 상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세상에 헌신하면 할수록 세상은 우리를 더 우습게 보고 돌이켜서 우리를 발로 밟고 찢어 상하게 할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할수록 세상은 우리를 더 미워하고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영생을 주실 것이지만 세상을 사랑하면 할수록 세상에게 우리의 것을 좋은 것을 주면 줄수록 마귀에게 순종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당을 따라다니면 따라다닐수록 패가망신하게 됩니다. 비참하게 됩니다. 귀신을 따라다니면 따라다닐수록, 굿을 하면 할수록, 제사를 지내면 지낼수록 비참하게 귀신에게 포로가 되어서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과 하나님의 사이에 있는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절대 절대 허송세월을 하면 안 되고, 세상을 따라다니면 안 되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었어도 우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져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주를 누구에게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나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면 그 진주는, 그 보화는 다함이 없을 것입니다. 손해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진주는 누가 가져갈 수도 없는 진주이고, 그 보화는 좀도 슬지 않고 녹도 생기지 않는 안전한 보화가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 보화를, 우리의 보화를, 하늘에 있는 저 우리의 보화를 보시면서 있는 자는 더 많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의 경제학, 빈익빈 부익부입니다. 있는 자는 더 받게 될 것입니다. 헌신하는 자는 더 헌신하게 될 것이고, 칭찬받는 자는 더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칭찬받지 못하는 자는 그 칭찬마저도 빼앗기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에 투자해야 되겠습니까? 어디에 우리의 시간을 들여야 되겠습니까? 어떤 것이 더 합리적이고 수지 맞는 것입니까? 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고 하나님께 투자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이고 이성적인 것이고 과학적인 것입니다. 논리적인 것입니다. 이 원리를 모르고 이 땅에 허무한 것에 투자하고 그것을 따라다니다가는 마귀에게 속임을 꼬여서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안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우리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서 영원한 나라에서 주 앞에서 크게 칭찬받는 지혜로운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